커피 냄새 너무 좋다. 아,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아, 네, 구독자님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향라이더입니다.
향라이더입니다.
안녕하세요. 쏘마입니다. 향기님, 오늘 저희가 갈 곳은 잠시만요.
네.
오늘 저희가 구벼울.
구벼울?
구벼울. 아, 발음 조금 힘들네.
구벼울.
경기 양평군 옥창면 남한강 변길 123-19.
네.
<laughs>
그래서 오늘 저희는 양평 라이딩 국수역 앞에 위치한 구벼울 카페에 갈 예정입니다.
네. 네네, 맞습니다. 아침 운동하러 나왔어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오랜만에 아침 일찍 나왔는데 엄청 좀 피곤하고요.
아, 괜찮나요? <laughs> 저는 아직 덜 깬 것 같지만은.
<laughs> 아, 너무 오랜만에 일찍 나왔어요. <laughs>
<laughs> 맞아. 원래 요즘 한 9시, 10시에 일어나는 것 같은데.
맞아. <laughs> 백수.
아, 오랜만에 6시에 일어나려니까.
<laughs> 이거 좀 피곤하네. <laughs> 출근 시간이네.
순간적으로, 향기야. <laughs>
<laughs> 그래서 쏘마랑 저랑 여기 광나루 자전거 한강공원에서 시작을 하고요. 그리고 파워블로거 네, 낙타님과 덕풍교에서 만나서 같이 갈 예정입니다.
낙타님과
그러면 출발해 볼까요?
출발해봅시다.
출발!
라이딩! 출발!
가볼까요? 요즘에 아침 날씨가 딱 좋아.
아! 완전!
아주 좋아.
선선하니.
아, 요즘에 사람들 투어 엄청 많이 다니더라.
와, 야, 부럽더라, 근데.
그지? 아, 그치?
아니, 그냥 물 마셨어.
아.
온 김에 그냥 살까?
아, 그래.
앞으로 나갈까? 그렇지! 그렇지! 몸이 아직 덜 깼나 봐.
나도 힘들어. <laughs> 둘 다 힘들어. 오늘 바람 안 부는 것 같아.
짜잔!
낙타님.
<laughs> 낙타 오빠입니다.
오늘 스모프
16년차 고인물.
그거 언제까지 소개할 거야?
2마리.
<laughs>
<laughs> 계속 써먹을 거예요.
계속 써볼 거예요. 내가 아는 사람 중에 가장 오래된 <laughs> 16년차 낙타 오빠입니다.
16년차 낙타 오빠.
같이 타주는 건 너무 너무 좋은데 탈 때마다 영상을 찍어야 된다니 이 부담.
아, 부담, 부담. 부담, 부담.
이 부담.
아니야, 근데 나는 원래 원하긴 했어.
어떤 걸 원하세요?
나도 유튜버한테 출연하고 싶었었어. 내 주변에는 유튜버가 나를 찍지 않아.
아, 왜요, 왜? 우리한테는 얼마나 오빠가 되게 <laughs> 아니지.
고인물인데.
얼마나 이제 컨텐츠가 무궁무진한 분이신데.
맞아, 맞아.
내 주변에는 그리고 유튜버를 하는 애가 별로 없어. 다 옛날 사람이야.
아, 우리 다음에 낙타 오빠 하나 이제 딱 모셔놓고 고인물 인터뷰하자.
뭔가 하나 찍고 싶어요.
그때 그 시절.
지금 해, 가서.
카페
<laughs>
아, 지금 할까?
가서.
지금 할까? 낙타 오빠한테? 그땐 어땠나요? 뭐 입고 탔나요? <laughs> 자전거 도로가 어디까지 만들어져 있었었나요?
우리 모르는 브랜드도 많겠죠?
그거는 거기 가서.
<laughs> 거기 가서
그거는 나 때는 말이야 해줄 수 있어.
라떼는 말이야 어디 한번 들어보러 <laughs> 갑시다.
길이 바뀌었네? 그러네. 그러게요. 서울은 바람 별로 안 불었는데? 바람이 왜 이렇게 불지?
아까 역풍 아니었던 것 같았는데.
맞아. <laughs> 아니었던 것 같은데. 왜 따라가시기? 늦네. 아침 운동 너무 상쾌하다. 아침 운동 너무 상쾌해. 너무 좋다. 이대로 속초. <laughs> 저희 카페가 10시에 여는데 지금 벌써 9시 8분이에요. <laughs> 지금 시간이 52분이나 남았습니다. 저희가 가려고 하던 카페는 양수역에서 조금 쉬었다가 가겠습니다. 아침이라 사람도 없고 너무 좋습니다. 멋있어. 10분 쉬는 건가요? 네. 양수 자전거 거리에서 10분 쉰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laughs> 네, 구독자님을 만났습니다.
안녕하세요. 아우, 영광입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사진 찍어주셔서 네 감사합니다.
네, 저 오늘 저기 동부 삼거개 돌고 들어갈 예정입니다.
아, 아니, 몸을 많이 올려야 돼서.
파이팅 하십시오. 네.
네.
몸을 한참 올려야 되기 때문에 열심히 운동하겠습니다.
네네. 안전 라이딩 하세요.
고맙습니다.
아, 재밌다, 재밌다.
나는 이거 찍고 있었어. 아, 재밌다.
아, 이쪽 길 오랜만에 온다. 자, 이제 국수역으로 갑니다. 떠나볼까요? 떠나볼까요? 끝! 오! 두 번째 터널. 냉장고. 냉장고 사세요. 오! 세 번째 냉장고. 아, 예쁘다. 네 번째 냉장고. 다섯 번째 냉장고. 터널이 계속 나요. 자, 터널이 또 나왔습니다. 도곡 터널 여섯 번째 터널입니다. 수역 지날게요. 아, 여기서 사진. 아, 아직 문 안 열렸나봐요.
지금 9시 54분.
9시 54분.
딱 맞게 도착했네.
그쵸, 멀리 온 것 같죠? 국수역인데 진짜 멀리 투어온 느낌입니다.
커플 은근히
너무 예뻐서 사진 찍고 갑니다. 카페 구벼울 앞입니다. 아직 문이 안 열어서 여기서 사진을 좀 찍다가 어필이에요, 어필. 자연과 나와 당신이 함께하는 곳이어라. 어우, 좋다. 잠깐만. 어우, 씨. 어우, 씨. <gasps> 잠깐만, 나 여기 갈 수 있나? 잠깐만, 여기 왜 어필이야?
아, 고리야. 아, 이거 진짜 황사인데? 아, uphill인 줄 몰랐어요. 이렇게 uphill일 줄은. 아, 와, 계속이야? 아, 여러분, 저는 디스크 허리를 무리하지 않기 위해 끌바를 하겠습니다. 아우려. 아이고, 아이고. 아직 빡센 uphill은 무리여서 천천히 걸어가야 합니다. 이놈의 허리 디스크는 언제쯤 다 나을지 아직 잘 모르겠네요. 커피 냄새 너무 좋다. 네, 여기 구벼울이라는 카페가 그 연예인 남상미 씨께서 하시는 카페라고 합니다. 아, 여기 너무 예쁘다.
반사판처럼 보면 거의 반사판.
그러네.
와, 미쳤다, 미쳤다. 일단 햇빛은 너무 덥고요.
햇빛은 야외지만 그늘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위에도 있구나.
아, 옥상도 있어.
여기 안에는 뭐야? 왜 방이 있어? 어머머머머머머머.
야, 나 여기 너무 마음에 들어.
나도. 여기 너무 좋다. 진짜 크다. 여기는 또 다른 느낌이야.
와! 키즈존 느낌인가, 여기?
그런 거 보다. 애기 의자.
애기 의자 있고.
아, 맞네. 아, 여기가 진짜 우리가 평일에 와서 사람이 없는 거지. 주말에 오면은 자리 없을 것 같아.
엄청날 것 같아.
하트 모양이기도 하고.
그렇네. 아, 예쁘다. 와, 여기가 라이딩으로 오기 너무 좋아. 평지밖에 없고 딱 양평 가기 전에 있어서 초보자들도 오기 좋은 코스입니다.
마지막에 어필은 뭐야 이게 뭐야 이게 뭐야 하면서 근데 딱 짜증나잖아요.
마지막 uphill은 조금 좀 그랬어요. 맞아, 재밌는 이벤트 uphil.
중간에 살짝 공도 조금 위험하고, 그 다음에 카페 바로 직전에 깔딱 그것만 조금 힘들고, 그거 빼고는 양평 가기 전에 오기 좋은 카페 코스.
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소금빵, 단호박 크림빵,
오렌지 크로와상.
그 다음에 아이스 아메리카노. 이거 뭐야?
이거 뭐였죠?
구벼울 라떼.
아, 구별 라떼.
구벼울 라떼. 약간 시그니처 커피 같은 느낌이야.
근데 위에 이 누룽지 같은 거를 올려주신다?
그러게.
그치? 좀 특이해. 어떤 맛일지 좀 궁금하네.
그러네. 귤 위에는 금박지도 있어요. 어떻게 안 되네, 이쁘게.
신안역 지나가요. 여름이 돌아왔습니다. 더워요, 더워요. 핫 뜨거, 핫 뜨거. 다시 양수역으로 왔습니다.
르르르.
팔당 초계국수. 12시 반. 오, 31도예요. 네, 안녕히 가세요. 바이바이.
그녀들의 로테가 시작되었다.
아, 역시 뒤에가 필요하다. 아, 아유, 벌써 힘든데. <laughs> 아유, 아유가 아니라 아유. 아, 복귀길에 아유 고개는 너무 힘들죠. 아, 쪄 죽는다, 쪄 죽어. 이거다. 아, 다운힐 재밌다.
그러니까 한 90km?
아, 진짜?
아닌가? 모르겠다. 아, 피스 아니구나. 한 90 안 될 것 같다.
오호, 90, 95km.
어. 90, 95.
아, 네. 저희는 복귀 때 아이유, 하유 고개를 내려와서 <laughs> 쏘마랑 빠빠이를 하려고 합니다.
하휴. 네.
네, 오늘의 riding 저는 한 95km 정도 나오고 쏘마는
저는 복귀까지 하면은 90km는 안 될 것 같습니다.
아, 네. 오늘 riding 치고는 조금 열심히 훈련도 하고 운동도 됐습니다.
맞아. 역풍 때문에.
네.
강제 훈련했어요. <laughs>
네. 그래도 뭐 피는 잠깐 잘 빨았어요.
아, 맞아, 맞아, 맞아.
피 잘 빨고.
이렇게 조금씩 마일리지 쌓아가는 거지 뭐.
네, 그러면 맞아요. 다음에는 100km 과연 채울 수 있을까 또? 100km 잡고 타볼까? 평지 100km?
좋아, 다음에.
응, 천천히.
콜.
콜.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